둘은 그, 저 보니까 지금 케미가 엄청나게 좋은데 연습생 때부터 그리 친했나?
아니 아니 아니. 저 현영이랑 그렇게 친하지 않았어요. 언제부터 친해졌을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요.
어.
네 공개해야 될 때.
미친 사람 아니야, 이거.
그때 참 재밌게 잘 놀았어, 우리 셋이.
아니, 미친 사람 아니야.
나 그래서 맨날 그때가 너무 그립다고 얘기를 하는데.
아, 그전부터 친했어.
근데 그, 그, 그런 게 있잖아. 어느 집단이나 텃세라는 게 존재한다, 아이가. 그 무지개는 네가 맨 마지막에 합류했잖아.
맞아요.
텃세 같은 건 없었나?
경계를 아무래도 하긴 했던 것 같아요. 인원이 일곱이 다 찼는데 갑자기 한 명이 더 온 거야. 에다가 어, 머릿수가 하나 더 많아지면은 더 많이 나눠야 되잖아.
현실적인 문제네.
딱 왔는데 진짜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예요. 심지어 그땐 이쁘지도 않았어요. <laughs> 이쁘지가 않았어.
조용히 해! 야, 이쁘니까 내가 됐지.
지, 언니 그 스펀지 고우리 검색해보세요, 여러분.
나 얼굴로 된 거야. 찾지 마세요. 찾...
나만 죽을 수 없어. 저는 사실 이사님 여자친구인 줄 알았어요.
뭔 소리야?
우리가 그런 합리적 의심을 했다니까요.